이번에는 좀 더 확장해서 이 모듈명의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요. 그냥 여기서는 테스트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고 그 안에 instance method 두 개를 그대로 만들어서 어 여기서 클래스를 만약에 사용할 때는 자, 기존에 있는 건 좀 주석 처리하고 여기서 그대로 어떻게 해요? 예, 객체를 하나 만들어 줘야죠. 그래서 뭐 my object라는 요 변수에다가 예, 테스트를 함수 호출하듯이 호출하게 되면 테스트라는 클래스에서 나온 instance가 하나 만들어지겠죠. 그러면 이 instance 밑에 있는 요 안에 있는 애에 어떻게 해요? function 원을 호출하고 instance 밑에 있는 요 안에 function 투를 호출하는 거. 이렇게 호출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breakpoint 잡고 직접 호출해 보면 자, 그대로 내려와서 얘 그대로 생성하면 이 안에 이제 my obj라고 하는 이름이 생기고 그 밑에 이제 function 두 개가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그 function을 그대로 호출해서 실행을 하는 구조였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다른 쪽에서 불러들이면 어떻게 되느냐? 그러면 결국에는 불러들이는 부분은 똑같아요. import로. 다만 얘를 그대로 실행할 때 앞에 모듈명 점으로 붙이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나머지는 나머지는 다 똑같은 겁니다. 음. 자, 그러면 제가 여기에 mod test 오 점 피와이로 얘를 갖다 불러들이는 부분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mod 원 테스트 오 점 py. 자, 여기다가 그대로 자, 이번에는 클래스를 이용하겠습니다. 네, 클래스 여기 오 번이죠. 자, 여기다가는 아까 우리가 했던 이제 import를 불러들이는 거예요. import mod 원 이렇게 불러들이는 거예요. import mod 원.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자, 그대로 어떻게 돼요? 여기 있는 애를 그대로 갖고 와 갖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있는 애를 그대로 갖고 와서 확인해 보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에러 나죠. 왜 에러가 날까요? 자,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건 breakpoint 한번 걸고 메모리 구조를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자, import에서 일단 이쪽으로 건너뛰었어요. 예, 요거는 이제 이거 잠깐만요. 음. 제가 이거를 밑에까지 실행을 해서 그래요. 자, 여기서 에프십 번 딱 누르면 그쪽으로 안 들어가겠죠? 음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여기에 지금 보시면 이 클래스를 가지고 여기에 모드 원으로 import가 됐죠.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클래스가 테스트란 말이에요. 그러면 말 그대로 여기 있는 클래스를 실행할 때 여기에다가 앞에다가 뭘 붙여줘요? 여기까지 내려오려면 이 이름을 통해서 내려와 줘야 되잖아요. 모드 원 점을 붙여야죠. 그러니까 모드 원이 없기 때문에 에러가 나는 겁니다. 당연, 당연한 거죠, 그거는. 그래서 자, 여기 이 부분만 잘 보시면 돼요. 직접 그냥 여기서 호출할 때는 그냥 테스트, 그쵸? 이쪽에서 모듈명을 붙여서 갈 때는 앞에다가 뭘 붙인다고 그랬어요? 네, 모드 원 점을 붙여주시면 돼요. 그러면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처음에 클래스만 요 앞에 모듈명만 붙이고 instance로 만들어지면 이제 이 instance 밑에 호출하는 건 똑같아요. 동일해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모듈 안에는 지금처럼 예, 변수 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함수 올 수 있고요. 클래스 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직접 실행은 하면 안 돼요. 모듈로 쓸 때는. 아셨죠? 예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얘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